시편 81편인데 내 입을 넓게 열라 라는 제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 입을 넓게 열라 하였으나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이 이어지거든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은 내 입을 넓게 열라는 것입니다. 내 입을 넓게 열면 내가 채우시겠다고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어요. 내 입을 넓게 열으라는, 그리고 내가 채우겠다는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여호와의 말을 귀, 소리로 들었죠. 자기 귀로 분명하게 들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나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 여호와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 그 말은 뭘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죠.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시고 하신 말씀을 이루시되 반드시 이루시는 여호와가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그러면 채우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그 소리를 듣는다면 그 말씀대로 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은 대로 입을 넓게 열기만 하면 여호와께서 채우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입을 열되 넓게 열면 돼요. 이스라엘 백성이 할 일을 하면 여호와께서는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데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채워주십니다. 입을 열잖아요. 채워주세요. 입을 넓게 열잖아요. 주님께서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그 동물의 왕국을 보면은 그 새끼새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미새가 가서 사냥을 해와요. 그러면 어미새가 둥지에 딱 이렇게 내리면 새끼들이 서로 먹이를 달라고 입을 벌리면서 이렇게 바라보잖아요. 입을 벌리잖아요. 그러면 그 벌린 입에 먹이를 이렇게 넣어주잖아요. 그러면 맛있게 먹죠. 입을 열지 아니하면 채워줄 수 없잖아요. 입을 열지 아니하면 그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족한 거죠. 허기진 거죠. 먹을 것이 필요하죠. 먹어야 되죠. 먹어야 살 수 있죠. 그러니까 생존 본능을 가지고 어미새가 딱 돌아오면은 벌써 알고 입을 여는 거예요. 먼저 입을 연 새끼부터 이렇게 넣어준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다시 남으면 이렇게 넣어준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일찍 일어난 새가 먹이를 찾는다. 그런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그 소리를 들으면 그 말씀대로 행해야 돼요. 그런데 신속하게 즉시 곧 바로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어요. 삶의 순간순간마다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인도하신다는 것은 앞에 지키시고 보호하심이 전제된다고 이미 말씀드렸어요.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요. 그리고 step by step, 한 걸음 한 걸음 친히 인도해 주세요. 그러니까 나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피난처가 되셔서 도피성이 되셔서 안식처가 되어서 안전지대가 되어서 나를 이렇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다음에 내 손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여호와께서 앞서 행하셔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여호와됨을 알지어다. 여호와께서 앞서 행하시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호와됨을 보라는 거예요. 내가 앞서 행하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내가 너희를 인도하겠다는 거죠. 너희는 나를 따라오라는 거죠. 나만 따라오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행을 가면 가이드가 저만 따라오세요. 저만 꼭 따라오셔야 돼요. 그러잖아요. 그리고 안 오면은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저를 따라오시라니까요. 저만 따라오면 된다니까요. 그러잖아요. 인도자잖아요. 인도. 그러면 가이드의 인도함을 따라서 그냥 따라가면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인도하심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잖아요. 그리고 은혜를 베푸셔서 애굽에서 해방시키시고 출애굽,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어요. 그런데 애굽에서 나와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다시 말하면 성경 말씀을 요약해 보면 약속의 땅, 소망의 땅, 생명의 땅, 축복의 땅, 은혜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데 그들 앞에 큰 걸림돌 장애물이 있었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들 앞에 홍해가 딱 가로막고 있는 거, 홍해가.
홍해를 어떻게 건너가요? 장전만 60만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3인 가족으로 말하면 이제 자기 부인 있고 자녀가 한 명만 있다 할지라도 180만 명이에요. 그 다음에 허다한 소수민족 잡족속들이 같이 더불어서 따라 나왔거든요. 그러면 200만이나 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인데 배가 있어서 200만이 다 타고 건너겠어요? 뗏목을 만들어서 어느 세월에? 불가능하죠. 그들 앞에 큰 장애물이 있었는데 홍해였어요. 홍해가 딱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때 더 큰 문제는 뭐예요? 진퇴양난. 오도 가도 못한다는 거죠. 이제 바로가 군사를 보내서 추격에 오는 거예요. 다시 잡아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노예들이 해방돼서 나가버리면 누가 이 일을 하냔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가 군사를 보내서 이 바로의 군사들이 군대가 추격에 와요. 일촉즉발의 위기에 있죠. 이제는 다 죽게 되었어요. 앞에는 홍해바다가 있지, 바로 코밑까지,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추격에 왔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입을 열었어요. 입을 열었는데요. 넓게 열었어요. <laughs> 입을 열었어. 넓게 열었어. 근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입을 열어서 넓게 열어서 큰 소리로 원망하고 불평불만했어요. 입을 열었거든요. 넓게 열었거든요. 근데 불평불만만 했다고요. 우리가 다 죽게 되었다. 모세야, 우리가 죽으면 묻을 매장지가 없어서, 땅에 묻는 게 매장이죠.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수장시키려고, 물에 빠져 죽는 게 수장이잖아요. 수장시키려고 데려왔냐 하면서 원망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를 원망하고 모세에게 불평불만하는 것은 모세를 세우신 여호와께 대하여 원망하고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호와께서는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되 통하여 이루시는 분이세요. 모세를 통하여 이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시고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모세를 통하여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 아름답고 강대한 땅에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들 앞에 홍해라는 장애물이 있을 뿐이에요. 여호와께서 430년 동안 종살이 하던 그들을 해방시키시고 10가지 기적을 행하셔서 여호와가 여호와 되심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말씀으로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한 것처럼 내가 너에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데려가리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여호와의 말씀의 소리를 들었잖아요. 근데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그들은 입을 열어서 넓게 입을 열었는데 자기 소리를 했다는 거예요. 자기 말만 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원망이요, 불평, 불만이에요. 그런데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모세 한 사람은요, 여호와께 기도했어요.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 바로의 군대가 턱밑까지 추격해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 여호와의 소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모세였습니다. 모세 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그러잖아요. 내 입을 넓게 열라 하였으나 그들이 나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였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여호와의 말씀의 소리를 들었어요. 내가 너희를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리라 하신 말씀을 들었어요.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실 것을 확실히 믿었어요. 그래서 앞에 홍해라는 장애물이 있어도 그는 굴하지 아니하고 똑같이 원망하거나 불평불만하지 아니하고 그는 여호와를 믿기 때문에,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도와달라고 구원해 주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믿는 사람입니까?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소리를 듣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내 입을 넓게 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여호와의 소리를 들었다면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소리를 우리는 듣고 입을 넓게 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여호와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채우시는 분은 여호와십니다. 이 모든 필요하실 것을 채우시는 분은 여호와십니다. 풍성하게 채우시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쓰고도 남음이 있도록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은 여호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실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믿음을 가지고 입을 열되 넓게 열어서 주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래서 모세에게 모세야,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예, 지팡이니이다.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양을 칠 때에 사용하던 나무 지팡이, 모세의 지팡이, 그런데 이 나무 지팡이는 아무 힘과 능력이 없어요. 모세의 지팡이이기 때문에 그래요. 모세의 지팡이고 나무 지팡이이기 때문에 모세에게도 힘과 능력이 없고 모세의 지팡이는 더더욱 힘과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세요. 그 지팡이를 가지고 홍해를 향하여 지팡이를 가리키라. 여호와의 말씀이잖아요. 여호와의 소리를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대로 모세가 지팡이를 가지고 이렇게 홍해를 가리키면 될 것 아니에요? 그런데 아니, 이 나무 지팡이 40년 동안 내가 양을 칠 때 쓴 나무 지팡이 나무 지팡이일 뿐이에요. 나무 지팡이인 줄 내가 누구보다도 확실히 잘 알아요. 이 나무 지팡이가 무슨 힘과 능력이 있겠어요? 그리고 홍해바다를 가리킨다고 무슨 일이 있겠어요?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았어요. 따지지도 묻지도 아니하고 여호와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여호와가 말씀하시는 소리가 들린 대로 그 여호와의 소리에 따라서 모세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자기 손에 들려있는 나무 지팡이를 가지고 홍해를 가리키니까 여호와께서 홍해를 가르쳤습니다. 홍해를 가르셨어요. 동풍과 서풍이 와가지고요, 동풍이 확 불잖아요. 홍해바다 이렇게 확 세게 와서 가운데로 이렇게 딱 내리치는 거예요. 서풍이 와서 확 오더니 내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치니까 물이 갈라지면서 물벽이 생기는 거예요. 물벽이. 근데 바람이 세기가 힘이 있기 때문에 물벽, 물이 더 이상 오지 못하도록 딱 막고 있어. 동풍이 막고 있어. 그래서 갈라버려요. 따뜻한 동풍이 부니까 어때요? 바다 밑이 말라버려요. 그래서 홍해바다를 육지와 같이 건너게 하시는 기적이 이루어졌어요. 차이가 뭐예요? 모세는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소리를 믿었고 그 말씀대로 행하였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도 아삽의 시편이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랑하는 아무개야, 입을 열어라. 입을 넓게 열어라. 그러면 내가 채우리라. 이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은 오늘 기도할 때 입을 열되 넓게 열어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여호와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의 소리도 듣지 않고 여호와를 원하지 않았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알겠죠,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소리를 듣기보다는 세상의 소리를 듣잖아요. 여호와를 원하는 것보다는 세상에 있는 것들을 원하잖아요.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정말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면 여호와의 소리를 들어야 할 것이고 여호와만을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말씀을 따르라는 거예요. 내 말을 들어야 돼. 내 말대로 따라야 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야 내가 채워줄 거야. 그래야 채워져. 그래야 너의 문제가 해결돼. 그래야 장애물이 제거되고 디딤돌 삼아서 더 크게 도약할 수 있어. 걸림돌이 너를 넘어뜨리게 할 수가 없어. 그런 약속의 말씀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호와의 말을 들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의 말을 들어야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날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돼. 여호와께 주시는 말씀이 있어야 돼. 그 말씀의 소리대로 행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도를 따르라. 도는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야 된대요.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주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 소리를 들었다면 여호와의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여호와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즉 그 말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은 대로 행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지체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소리를 들었다면 그 말씀대로 곧 바로 즉시 행하는 자가 되어서 입을 열되 넓게 열라 하셨으므로 입을 넓게 열어서 채우시는 주님을 만나야 되겠습니다. 기적의 주인공 간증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셔도 말씀을 듣지 않아요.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세상 것들에 취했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 것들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다가 고난이 오잖아요. 그러다가 질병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다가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잖아요. 그때는요, 말씀을 사모하게 돼요. 예배를 사모하게 돼요. 말씀이 내 삶에 중요치 않아요. 예배의 삶을 살지 않아요. 그런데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여호와의 소리를 듣지 않고 여호와를 원하지 않는 삶인 줄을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것이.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돌이키기 위해서 고난을 통해서 일하시고 질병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에 대한 소중함, 말씀에 대한 소중함을 모르다가 이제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으니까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한 거예요. 그 제가 갔다 온 겁니다. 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전하고 기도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스폰지가 물을 다 빨아들이듯이 그대로 흡수하면서 아멘하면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를 사모하느냐 사모하지 않느냐의 천지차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느냐 사모하지 않느냐 천지차입니다. 예배를 사모하느냐 사모하지 않느냐 천지차이에요. 저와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돼요? 여호와를. 어떻게 살아야 돼요? 여호와의 말씀을. 어떻게 살아야 돼요? 여호와께 예배를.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그리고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랬더니 자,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랬는데 어떻게 채우시겠다는 거야? 답이 나오죠. 마지막 16절에 내가 기름진 밀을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만족하게 하리라. 아멘. 밀 있잖아요. 밀, 곡식, 음식, 생명이죠. 음식은 육체를 살리는 생명이에요. 음식, 양식이 없이는 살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땅의 삶을 살 때에 육체의 생명을 위해서 음식이 필요하죠. 근데 그게 뭐예요? 밀이에요. 밀. 밀 아시죠? 밀가루, 밀. 그런데 기름진 밀. 그러니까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만족하게 하리라 그랬어요. 꿀이 얼마나 좋아요? 기력을 회복시키거든요. 눈이 맑아지고요. 피로가 풀리고 힘이 나거든요. 꿀을 먹으면. 그런데 반석에서 나오는 꿀이에요. 꿀 중에 가장 귀한 꿀이 뭔지 아시죠? 돌에서 나온 꿀, 석청. 석청. 가장 좋은 꿀이 석청이에요. 그 다음이 나무에서 나온 목청이잖아요. 목청. 그죠? 양복 말고 자연적으로 이 벌들이 자연적으로 벌집을 만들어 가지고 꿀을 생산하잖아요. 그런데 가장 좋은 꿀이 돌에 있는 돌에 벌들이 꿀을 만든 석청이라고, 석청. 근데 오늘 반석에서 나오는 꿀이에요. 석청 중에서도 최고의 꿀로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할 쓸 것을 채우셔서 만족하게 하신다 말씀하셨어요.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은 입을 열되 주의 말씀처럼 입을 넓게 열어서 기름진 밀로 먹이시고 반석에서 나온 꿀로 우리를 만족하게 하시는, 나를 만족하게 하시는 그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만난 그 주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간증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서 그들도 여호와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말씀 도를 따라서 그들에게도 여호와께서 일하심으로 기름진 밀로 먹이시고 반석에서 나온 꿀로 만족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이 있을 때 주님을 찾기 전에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그러기 전에 우리가 여호와를 사모해야 돼요. 그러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러기 전에 예배를 사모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사후 약방문이라는 것이 있죠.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도 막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은 때와 시기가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사모할 때 여호와를 사모해야 돼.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해야 될 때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해야 돼. 예배해야 할 때 예배를 사모해야 돼요. 모든 것은 때와 기한이 있어요. 정해졌어요. 성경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범사에 모든 것에 때와 기한을 정하셨나니 그랬거든요. 모든 것이 때가 있고 기한이 정해져 있어요. 그때 그 기한이 지나가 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D-Day가 있잖아요. D-Day. 이제 30일 전, 20일 전, 10일 전, 이틀 전, 하루 전, D-Day, 땡, 0, D-Day. 그날 목표했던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거죠. 마찬가지. 모든 것에 때와 기한을 정하셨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그 말씀만 있는 게 아니라 범사에 때와 기한을 정하셨는데 그 다음에 또 주신 말씀이 뭐냐면 때를 따라, 때를 정하셨죠? 때를 따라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셨느니라. 아멘. 때를 따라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믿고 따르는 여호와는 때를 따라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신다고요. 내 삶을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때를 놓치지 마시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도록 여호와를 사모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